주민생활정치연구소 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지난번에는 커지는 한동훈 등판론의 친한계 세력화 이뤄질까 국민의힘 계보의 정치적 충돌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렸는데요. 정치인의 목적은 다양한 사회적, 경제적 상황과 문제를 고려하여 국가 또는 지역의 발전과 민생을 위해 노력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민 여러분 어떻습니까? 과연 구의원, 시의원, 국회의원, 구청장, 시장들이 위와 같은 정치인의 목적을 제대로 실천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번에는 한동훈 대표 땐 윤 떠난다? 때 아닌 탈당설, 여권이 의심하는 곳이란 주제로 영상을 보내드리겠습니다. 여의도 정치판에 때아닌 윤석열 대통령 탈당설이 돌고 있는데요. 한동훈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친윤계는 물론이고 윤 대통령도 국민의힘을 떠날 가능성이 크다는 소문인데, 결론부터 전하자면 복수의 여권 고위 관계자는 21일 한 목소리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일고의 가치도 없는 황당무계한 궤변입니다. 그렇다면 하필 지금 윤 대통령 탈당설이 정치권에 나돌기 시작했을까? 국민의힘 관계자는 짐작가는 바는 있다고 말하며 이 관계자에 따르면 4.10 총선 참패 직후 윤 대통령의 발언이라며 여당이 따르지 않으면 민주당과 손잡고 정치하면 된다, 여차하면 탈당할 수 있다는 식의 풍문이 당 안팎에서 나돌았는데요. 개각 국면에서 흘러나온 박영선 국무총리와 양정철 비서실장 기용설과 윤석열 대 이재명 회담 비선 논란도 이런 소문을 부채질했습니다. 다만 직접 들었다는 사람이 없는 전언의 전언 형태였습니다. 여기에 언론 보도가 가세했는데요. 지난 19일 한 종편 방송은 친윤계 의원의 입을 통해 한동훈 전 위원장이 당대표가 되면 나는 국민의힘 탈당을 고려할 것이다. 윤 대통령도 탈당을 고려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20일 한일간지 논설위원은 윤 대통령 탈당 언급과 위험성 제목의 칼럼에서 최근 윤 대통령을 만난 여권 관계자를 놀라게 한 것은 대통령 입에서 자주 탈당 얘기가 언급된다는 사실이라며 윤 대통령 성격상 당이 자신과 각을 세운다면 언제든 당을 떠날 수 있다는 경고처럼 들렸다는 것이 이들 얘기라고 적었습니다. 유사한 내용이 하루 차이로 언론에 보도되면서 사실관계를 몰랐던 여당 의원들이 진위 파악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윤 대통령 탈당설에 대해 여권에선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의견이 지배적인데요. 친윤 비윤 가릴 것 없다. 총선 참패로 지난 국회보다 더 극심해진 여소야대 상황에서 윤 대통령이 집권당이란 울타리마저 벗어던질 경우 감당해야 할 정치적 고난을 왜 모르겠느냐는 수도권 의원의 예상인 것입니다.
대통령이 떠난 국민의힘도 정책 실현 가능성이 없는 소수당으로 전락해 내분에 휩싸일 공산이 크고 윤 대통령과 집권당이 서로 간 필요에 의해서라도 분리될 수 없을 것이란 진단입니다. 최근 윤 대통령도 당 초선 당선인을 10여 명씩 관저로 초청해 당은 대통령의 부하가 아닌 대통령이 당의 호위무사가 되겠다며 당정소통 강화 메시지를 연일 발신하고 있는데, 최근 K시미인증 일부 제품의 해외 직구 금지 정책을 철회하는 과정에서 윤 대통령은 정부의 정책 시행 전 당정 협의를 강화하라고 질책성 지시를 내리기도 했습니다. 윤 대통령 탈당설의 부상 배경에 대해 일각에선 본격적인 국민의힘 당권 경쟁을 앞두고 일부 세력이 한동훈 띄우기에 나선 것이란 분석도 나오는데, 계파색이 옅은 영남 의원은 친한계를 표방하는 인사들이 윤한 갈등을 부각해 한 전 위원장을 비윤반윤의 대표주자로 각인시키려 하는 것으로 보인다고 말했습니다. 당 총선 백서특위 외부위원인 이지문 한국청년운동본부 이사장은 21일 자신의 페이스북에 수도권 낙선자들은 당내 입지를 위해서인지 대통령과 한 전 위원장 책임론 사이에서 특정인을 위한 소리만 내고 있다고 적었습니다. 대통령실은 총선 과정에서 갈등이 부각됐던 한 전 위원장과의 간극을 좁히려고 노력 중이며, 대통령실 고위 관계자는 윤 대통령은 한 전 위원장과 언제든 만나겠다는 입장이라며 일각에서 제기되는 갈등설은 납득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 친윤계도 한 전 위원장의 당권 도전에 대해 전당대회 출마는 본인의 자유라며 열어놓은 지 오래고, 여기엔 대선 경선 출마자는 선거 1년 6개월 2025년 9월 8일 전에 당대표를 사퇴해야 하는 국민의힘의 당권 대권 분리 규정으로 인해 한 전 위원장의 당권을 쥐더라도 별다른 실권이 없을 것이란 친윤계 내부 판단이 작용했다는 관측입니다. 유상범 비대위원은 21일 CBS 라디오 인터뷰에서 이번 당대표는 차기 대선에 나가고자 한다면 2026년 지방선거에 공천권을 행사할 수 없다며 한 전 위원장이 대권을 목표로 한다면 전당대회 출마를 심각하게 고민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정치인들이 선거에서 당선되기 위해서는 생활정치 유튜브를 효과적으로 제작하여 지역 주민들에게 홍보함으로써 선거에 당선되기 위한 발판을 마련할 수 있겠지요. 아무리 지역 주민과 소통하고 지역의 어려움을 해소하는데 앞장서며 투명한 활동 보고를 통해 지역사회 발전에 기여했다 하더라도 지역사회에 효과적으로 알리지 못하면 정치인으로서의 발전을 기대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중도표의 80%가 유튜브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정치인이 1인 미디어인 유튜브를 활용하지 않는다면 정치를 포기한 것이나 다름없다는 말이 수도권을 중심으로 전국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유튜브를 활용하여 1만 명 이상의 구독자를 확보하고 있으면 선거에서는 50%를 먹고 들어간다는 것이 시대적 현실입니다. 지역사회에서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을 원하시는 정치인이나 후보자님들이 있다면 010-2242-7909 카톡으로 연락을 주시면 생활정치 유튜브 제작 지원센터에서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